안녕하세요. 박민수 원장입니다. 오늘은 조금 무거운 주제를 다룰까 하는데요. 바로 치매입니다. 저희 환자분이나 주위분들 중에도 가족 중에 한 분이 치매 때문에 고통을 받으면서 가족들도 굉장히 힘들어 하시는 경우를 굉장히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런 어떤 치매의 위험성을 미리 이렇게 인지하고 그것을 조금이라도 예방하고, 이미 치매에 걸린 분이라도 제가 알려드린 여러 가지 방법들을 통해서 인지기능을 조금 더 개선시킬 수 있는 그런 마음에서 이 강의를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치매, 지금부터 뇌 기능을 관리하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노년기의 치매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청장년기 때부터 뇌 기능을 보호하려는 그런 노력을 기울여야 하는데요. 자, 일단 비행기, 연필, 소나무 이 세 가지를 잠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노년기 삶의 질을 결정하는 요인은 바로 이제 신체 기능이 얼마나 이제 건강하느냐도 있지만 뇌 기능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본인의 어떤 행동의 자율성, 다른 사람과 인생의 재미를 나누는 데 있어서 뇌 기능이 거의 전부를 좌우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따라서 건강한 뇌 기능을 유지하기 위해서 우리 배전의 노력을 기울여야 하는데요. 이것이 이제, 어, 주의해야 되는 시기는 노년기 때 접어들어서 관리하는 것보다는 청장년기 때 관리하면 훨씬 더 수월하겠죠. 그리고 우리, 어, 구독자분들이 조금 이렇게 걱정하시거나 헷갈리시는 분들이 원장님 저 치매 걸린 것 같아요 그렇게 하면서 오시는데 대부분 그때를 보면 건망증입니다. 치매는 뇌세포의 구조적 변화가 생겨서 뇌세포가 위축된 것을 이야기하고, 건망증은 뇌세포의 기능에는 아무 이상이 없는데 잠시 여러 가지 요인, 뭐 스트레스라든지 바쁜 일 때문에 정신이 없는 거죠. 그래서 치매는 판단력, 시공간 파악 능력, 언어 능력, 기억력에 다 문제가 생겼는데, 우리 건망증이라고 하는 것은 잠시 기억력에 어떤 잠시 혼선이 온 거거든요. 그래서 건망증과 치매를 잘 구별하셔가지고 건망증인데 괜히 또 치매라고 자꾸 이렇게 걱정하시면 그게 뇌세포에 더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가 있겠죠. 치매는 네 가지 내력이 다 떨어진 건데요. 판단력, 추상적 사고력, 구조적으로 사고하고 판단하는 능력, 시공간을 파악하는 능력, 여기가 어딘지, 지금 몇 월 몇일 며칠이고 뭐 요일이 어떻게 되는지 그 시공간을 파악하는 능력이 떨어졌고, 기억력, 단기 기억력, 장기 기억력이 떨어졌고, 언어를 유창하게 말하는 능력이 떨어져서 언어의 연결이 안 되든지 아니면 조금 이제 어눌해지든지 그런 것들을 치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치매를 일으키는 뇌 기능의 뇌의 적들은 무엇일까요? 일단 뇌세포가 우리가 어떻게 보면 뇌의 어떤 기본 단위인데 뇌세포를 공격하는 게 활성산소와 스트레스가 있고요. 뇌 혈관에 제대로 이렇게 혈액 공급이 안 되고 이쪽에 뭔가 막혀 있으면 뇌가 고통받겠죠. 흡연이나 동맥경화로 인해서 뇌 혈관이 좁아지고 수축되는 것이 문제가 됩니다. 뇌 혈류가 아주 일정하게 공급이 돼야 되는데 고혈압에 걸리면 혈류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뇌에 끊임없이 스트레스를 주거든요. 그래서 고혈압도 뇌의 적이고, 뇌 호르몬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뇌 호르몬은 어떻게 보면 뇌세포를 재생시키고 연결시키고 청소하고 그런 역할을 하는데, 세로토닌, 성장 호르몬, 멜라토닌, 인슐린 호르몬 이런 것들이 뇌의 어떤 기능을 좌우하는 호르몬이라고 볼 수 있고요. 뇌는 우리 혈, 혈당을 이제 에너지원으로 쓰죠. 우리 탄수화물 먹었을 때 대부분 주요한 에너지원은 탄수화물이기 때문에 저혈당 굉장히 싫어하겠죠. 뇌에 제대로 된 영양소가 공급이 안 되니까. 그리고 고혈당도 역시 문제입니다. 고혈당은 저혈당의 동전의 양면입니다. 그래서 고혈당이 있으면 저혈당도 오지만 또 고혈당 자체가 우리 혈관 속에 당이 넘치면서 뇌세포로 가는 혈관들을 끊임없이 공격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것도 문제가 될 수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경도 인지장애에서 치매로 가는 것을 막는 게 이제 고령화 사회에 굉장히 중요한 과제거든요. 경도 인지장애 때 이거 우리가 관리를 잘못하면 또 치매로 갈 수가 있어요. 경도 인지장애는 어쩔 수 없는 어떤 경과 과정이라고 하더라도 이게 치매로 전환되지 않도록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노력, 배전의 노력을 기울여야 하는데, 치매를 방지하기 위한 네 가지 전략을 말씀드리면 뇌 혈관을 탱탱하고 탄력성 있고 매끈하게 안쪽에 내경이 매끈하게 유지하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뇌 호르몬을 잘 유지해서 나이가 들 때까지 뇌 호르몬을 최상의 수준으로 유지하는 전략도 필요합니다. 뇌 신경을 잘 연결해서 시냅스를 잘 보존하는 것들이 필요할 것 같고, 뭐니 뭐니 해도 가장 중요한 뇌세포를 여러 가지 위험 요인으로부터 잘 보호하는 전략이 필요하겠죠. 요즘에 그래서 각광받는 이론이 뭐냐면 뇌에 있는 작은 혈관들, 소혈관을 잘 조절하라는 겁니다. 소혈관이 막히면 치매가 올 수도 있다는 거거든요. 대혈관이 막히면 뇌졸중이나 뇌출혈 같은 어, 부분들이 생기겠죠. 뇌가 터지거나 출혈이 되거나 혈관이 크게 막히거나. 근데 소혈관이 막히면 증상이 당장 나타나지는 않을 수 있는데 이것 자체가 서서히 뇌를 이렇게 기능을 떨어뜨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을 주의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미세 혈관이 망가지는 것들로부터 뇌혈관을 보호하는 전략, 센, 에스 에스 이 엔, 센 혈관, 외부의 어떤 위협으로부터도 자기를 지킬 수 있는 센 혈관을, 뇌혈관을 만들기 위해서는 스트레스를 잘 조절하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스트레스를 줄이고, 내가 가장 싫어하는 게 담배거든요. 어떻게 보면 담배는 치매를 만드는 단일 요인 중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담배를 끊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슬립, 적절한 수면을 취해야죠. 우리 뇌세포는 잠을 잘 때 뇌세포가 재생이 되고 낮 동안 쌓인 피로물질을 다 청소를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규칙적으로 운동해야 된다. 우리가 규칙적으로 인-, 운동해서 심폐지구력을 강화시키면 내가 어떠한 위협이나 스트레스 조건 중에서 내려가는 혈류량이 변함없이 갈 수 있도록 도와주기 때문에 일주일에 삼 회 이상, 삼십 분 이상 근력운동, 땀나는 운동, 유산소 운동, 숨찬 운동을 이렇게 잘 섞어서 해주시는 게 필요할 것 같고요. 또 뭐니 뭐니 해도 우리 뇌는 혈관으로 이루어져 있는 조직이기 때문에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을 정기적으로 exam 검사하는 것이 필요하겠죠. 그리고 뇌도 이제 우리 먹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어떤 nutrition, 어떻게 먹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내가 가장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는 내장 지방이죠. 그래서 비만을 잘 조절하는 게 필요할 것 같고, 뇌에 있는 혈관들을 잘 보존하기 위해서 저염식, 더블유에이치오 권장량 오 그램 이하로 섭취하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제가 그래서 알려드렸죠. 젓가락으로 식사하면서 국물 섭취만 줄여도 저염식을 할 수 있다. 그리고 충분한 채, 채소 섭취, 거꾸로 식사법이 대표적이죠. 채소 한 번, 비채소 한 번, 밥 한 번 이렇게 드시면 채소 섭취량을 잘 늘릴 수가 있다는 거죠. 내가 싫어하는 두 가지 산소가 있는데요. 먼저 저산소죠. 산소가 부족하면 당연히 어떻게 되겠습니까? 뇌세포가 질식이 됩니다. 산소가 부족해지는 가장 큰 요인 중에 하나가 코골이가 있죠. 수면 무호흡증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시간이 날 때만 낮에 코로 호흡하는 것을 연습하십시오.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쉬고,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쉬고. 우리 현대인은 쉽게 호흡하는 거에 굉장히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입으로 호흡을 자꾸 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 호흡 근육이 약해지고 코에 있는 숨길이 막힐 수밖에 없거든요. 시간이 날 때마다 제가 알려드린 호흡을 연습을 해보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우리 머리 쪽으로 피가 잘 가려면 다리 쪽에서부터 순환이 잘 돼야 되겠죠. 그래서 종아리 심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시가, 종아리 심장을 강화시키는 가장 좋은 방법은 걷기죠. 그 다음에 시간이 날 때마다 스쿼팅을 하시고, 그 다음에 종아리를 지배하는 게 뭐라고 했습니까? 발목이죠. 그러니까 발목 관절을 이렇게 유연하게 돌리거나 굽혔다 폈다, 굽혔다 폈다, 이렇게 구부렸다 폈다 이런 것들도 반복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내가 싫어하는 두 번째 산소는 바로 활성산소입니다. 활성산소는 짝이른 산소인데 이 짝이른 산소의 공격 타겟이 되는 가장 약한 세포 중에 하나가 뇌세포거든요. 근데 이 활성산소를 많이 만들어내는 물질 아니죠. 화나 분노와 같은 스트레스, 흡연, 유독물질입니다. 이런 물질들을 잘 멀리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뇌 호르몬, 뇌를 보호하는 호르몬을 잘 유지하는 게 중요하겠죠. 성장 호르몬이 굉장히 중요해요. 성장 호르몬은 뇌세포를 재생시키는 호르몬이거든요. 어릴 때는 키를 크게 하지만 나이가 들어서는 세포를 재생시키는 호르몬이죠. 성장 호르몬의 재료가 되는 단백질, 완전 단백질, 아르기닌이 풍부한 음식들을 충분하게 드시고, 그 다음에 성장 호르몬이 분비되게 하려면 제일 중요한 게 수면이죠. 깊은 잠, 그러니까 빛과 소음을 완벽하게 제거해서 하루에 자기 몸이 요구하는 만큼 깊은 잠을 주무시는 게 중요하고, 스트레스를 받으면 스트레스 호르몬은 성장 호르몬과 같은 공장을 쓰기 때문에 성장 호르몬이 줄어듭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을 줄이는 것들이 굉장히 필요하겠죠. 그리고 세로토닌 호르몬은 우리 기분을 좋게 하고 행복한 기분을 들게 하기 때문에 뇌세포가 굉장히 편안한 환경을 가지게 합니다. 그래서 선행, 좋은 일을 하거나 선행, 좋은 일을 하는 것을 보거나, 그 테레사 수녀가 선행하는 모습을 보면 자기의 뇌세포도 활성화된다고 그러잖아요. 웃음, 그래 하루에 열 번 이상 웃거나, 칭찬, 다른 사람의 좋은 점을 찾아서 칭찬해주는 행위가 세로토닌을 발전시키고 강화시키는 행위입니다. 그리고 우리 뇌세포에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했죠? 혈당이죠. 혈당을 필요할 때 뇌세포로 잘 공급해주기 위해서는 우리 몸의 혈당 조절 호르몬, 에너지 호르몬인 인슐린 호르몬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인슐린 호르몬이 가장 좋아하는 게 뭐라고 말씀드렸죠? 근육이죠. 왜냐하면 근육은 인슐린 호르몬의 창고이기 때문에. 그래서 허벅지 근육, 복부 근육을 우리 끊임없이 근육, 근력 운동을 통해서 강화를 시켜주시고, 그리고 또 정제 탄수화물 대신에 복합 탄수화물을 드셔가지고 인슐린을 좀 아껴주시는 게 굉장히 필요할 것 같고, 그래서 제가 알려드린 방법, 거꾸로 식사법, 밥 한 번, 반찬 한 번이 아니라 채소 한 번, 비채소 한 번, 밥 한 번, 이래서 섬유질의 섭취를 늘려주고 탄수화물의 섭취를 줄여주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뇌는 비우는 것을 좋아합니다. 연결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내가 싫어하는 것은 복잡한 거죠. 그래서 시간이 날 때마다 생각중지 훈련, 제가 알려드렸던 생각중지 훈련을 이제 반복해 보시고, 우리 뇌는 언제 생각이 비워질까요? 몸을 움직일 때죠. 그래서 규칙적으로 운동하시고 많이 걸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일주일에 하루 정도는 정보 휴일을 두는 게 필요할 것 같고요. 뇌는 낯선 자극을 좋아하죠. 그래서 이게 내가 낯선 자극이 있을 때 뇌는 자꾸 이렇게 자극을 받으면서 스스로를 개발하거든요. 눈을 감고 밥을 먹어본다든지, 주머니 속에 동전의 숫자를 맞춰본다든지, 귀를 막고 계단을 걸어 내려가 본다든지, 코를 막고 커피를 마시는 것 등, 그래서 낯선 자극을 줘서 뇌를 개발시키는 게 필요합니다. 내가 좋아하는 뇌 기능을 발전시키고 치매를 예방하는 음식들은 뇌혈관이 좋아하는 음식이어야 되겠죠. 오메가쓰리가 풍부한 생선, 견과류 등을 풍부하게 섭취를 하시고, 뇌 호르몬의 재료가 되는 트립토판, 우리 세로토닌의 주요한 재료이죠. 바나나, 닭고기, 우유를 드시는 것도 바람직하고요. 세포를 보호해야 되죠. 뇌 세포를 보호하기 위해서는 항산화, 활성산소로부터 뇌세포를 보호하는 항산화 음식들을 잘 드셔야 됩니다. 대표적으로 제철 과일과 제철 채소가 있겠죠.
마지막으로 세 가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거 뭐죠? 맞습니다. 비행기, 연필, 소나무. 우리 구독자분들은 다 맞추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혹시 잠시 기억이 안 났더라도 제 강의를 들으면서 잠시 생각이 많아서 건망증이 생길 거, 것일 겁니다. 뇌세포는 어떻게 보면 우리 몸의 가장 중요한 세포 중에 하나고, 지금부터 꾸준히 관리하시면 노년기 행복한 뇌기능을 보장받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눌러주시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